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코인분석가 코인입니다. 오늘은 이더리움에 대해 얘기해 보려고 해요. 지금 이더리움이 단순한 알트코인이 아니라 진짜 눈여겨봐야 할 재정비, 재도약, 기관 자금 유입 코인으로 보이는 이유를 들고 왔습니다. 최근 이더리움은 푸사카 업데이트를 성공적으로 마쳤고요. 이 덕분에 네트워크 처리 속도가 개선되고 가스비가 절감되고 레이어 투 생태계 확장 기반 강화라는 실질적 변화가 생겼어요. 이게 단순한 기술 업데이트가 아니라 이더리움 생태계 전반을 튼튼히 받쳐주는 변화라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즉 지금은 예전처럼 불확실한 코인이 아니라 기반이 다져진 코인, 준비된 코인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최근 시장에서는 이더리움에 대한 기관 수요가 조금씩 회복되고 있다는 소식이 나와요. 미국 현물 이더리움 이티에프가 삼천오백오십만 달러의 순유입을 보였다는 건 단순한 소수 매수세가 아닌 검증된 기관 투자 흐름이라는 뜻인데요. 이건 그냥 좋은 소식이 아니라요. 이더리움이 다시 한번 큰손 자금의 포트폴리오로 돌아오고 있다는 신호예요. 자, 그래서 이번 흐름은 비트코인 시장 전반과 알트코인 전체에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는 흐름입니다. 이더리움 차트를 한번 볼게요. 한 시간 봉이고요. 지금은 단기 조정이 끝나고 반등 가능성을 타진하기 좋은 구간이에요. 과거에 푸사카 업그레이드가 끝난 후에 급등했던 기억을 떠올려 보면 이번에도 충분히 기대해볼 만한 흐름이라도 봐도 되겠죠. 근데 지금은 너무 조용한데요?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지금 조용한 거는 다음 펌핑을 위해 숨 고르는 중일 때가 많아요. 지금 흐름을 놓치면 나중 가서 아 그때 들어갈 걸 이라는 후회만 남습니다. 지금이 바로 다시 기회를 잡을 수 있는 타이밍이에요. 자, 그럼 가장 궁금한 건 그거겠죠. 이더리움 이번 상승 목표가는 어디인지, 지금 구간에 진입해도 되는지, 어느 구간까지 열려 있는지가 가장 궁금하실 텐데 제가 궁금한 부분 이 영상에서 전부 다 풀어드릴 테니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알고 계셔야 할 초대형 정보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스테이블 mainnet 십이월 팔일 출시, 바빌론 mainnet 업그레이드 앞두고 구 퍼센트 급등, 플라즈마 mainnet 효과 주간 팔십삼 퍼센트 급등, 파이코인 mainnet 소식에 삼십 퍼센트 급등. 자, 이게 무슨 말이냐. 다른 가상화폐 mainnet에 의존하여 운영하던 걸 자체 mainnet 구축에 성공했다는 건데요. 가상화폐 시장에서 mainnet 출시는 정말 큰 호재이기 때문에 이렇게 어떤 코인이 mainnet을 출시한다는 기사가 나오면 위처럼 가격이 폭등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mainnet 일정을 사전에 알고서 미리 매매 타점을 잘 잡아야 되겠죠. 하지만 세력들은요, 이러한 정보를 사전에 알려주지 않습니다. 왜냐? 개미들이 호재를 접하고서 같이 매집을 하게 되면은 본인들이 가져갈 물량이 그만큼 줄어드는 거잖아요. 이러한 mainnet 출시를 철저하게 극비로 하고 극소수의 세력들 사이에서만 공유를 하는 겁니다. 그렇게 꾸준히 저점에서 야금야금 물량 확보를 하게 되면은 어느 날 갑자기 mainnet 출시 정보를 터트리면서 가격을 미친 듯이 올려버리는 거예요. 근데 이걸 우리 같은 일반인이 대응할 수나 있겠습니까? 절대 못합니다. 어? 계속 오르네? 하고 합류를 했는데 이미 세력들은 수익률까지 다 결정을 하고 들어간 거기 때문에 원하는 수익률에 도달한다? 그럼 미련 없이 전부 다 팔아버리고 가격은 또 미친 듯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큰 돈을 벌어갈 수 있을까요? mainnet 출시로 역대급 폭등을 보여줬던 이십삼 년에 수이 상장이 예정되어 있었는데 이 수이코인 역시 제가 집중적으로 모니터링 중이던 mainnet 기반의 코인이었습니다. 먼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상장 전에 미리 매수 대기하실 수 있게 급등 정보 문자로 안내드렸고요. 전달 받으신 분들은 최소 천 퍼센트 이상 수익률 보고 전부 익절하셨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매수 타점 잡아드리고요. 당연히 목표가와 수익률까지 전부 잡아드릴 겁니다. 지금도 제가 눈여겨보는 mainnet 기반의 코인이 있는데 이십오 년도 이번 연도 끝나기 전에 삼백 퍼센트 아니 천 퍼센트 이상으로도 보고 있으니 따뜻한 연말 연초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궁금하거나 필요하신 분들은 밑에 보이는 이 번호 공일공 칠구팔칠 이사칠팔로 폭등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조만간 폭등이 예상되는 코인의 매수 타점 그리고 일 차 목표가 수익률까지 잡아드릴 건데 백 퍼센트 무료이고요. 가입이나 돈 받는 거 없습니다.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아래 번호로 폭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따로 개별적으로 안내 드릴 테니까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요새 비트코인이 전체적으로 조정을 받는 장이라 매일 코인만 들여다보고 있는 것도 너무 힘드실 겁니다. 실제로 상승세를 보여주는 코인이 거의 없기 때문에 수익 보기가 정말 어려운 장인데요. 지금 뭐 다들 마이너스 몇 퍼, 몇십 퍼 엄청 많죠. 코인이 저렇게 물려있으면 얼마나 신경 쓰이고 마음 아프시겠습니까? 제가 그런 손실들 다 복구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십 원 하나 받고 있지 않고요. 아래 번호 공일공 칠구팔칠 이사칠팔로 폭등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무료로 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고민하지 마시고요. 일단 정보부터 받아서 매수할지 말지는 그때 결정하셔도 되는 겁니다. 불장이든 하락장이든 정보력 싸움 아니겠습니까? 익절 같이 보실 수 있도록 제 노하우, 제 전략 아무 조건 없이 무료로 나눠드릴 테니 하단 번호로 폭등이라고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